오늘 대기질은 좋지 못했지만 그래도 쾌청한 하늘 아래 바깥 공기도 포근해서 마치 봄이 온 것 같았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아침에 수도권과 전남 해안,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돼서 오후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밤 늦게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서울 등 중북부 지방에 5에서 20mm, 또 그 밖에 전국에도 5mm 안팎인데요. 기온이 낮은 강원도를 중심으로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겠습니다. 특히 강원 북부 내륙과 산간에는 최고 7cm의 많은 눈이 쌓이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오늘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높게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2도, 대전 0도, 광주 2도, 대구 2도로 예상되고요. 찬바람이 불면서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6도, 대전 10도, 광주 9도, 대구 10도로 오늘보다 1도에서 4도가량 낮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꽃샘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수요일에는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5도로 예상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